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 박사입니다. 하하하하. 오늘은 킹피스에 올라온 새로운 검에 대한 분석이 떴다고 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미스테리 검의 비밀은 무엇이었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업데이트가 공개됨에 따라서 킹피스 세계관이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최근 쿠즈마님이 공개했던 미스테리 스킬의 비밀은 무엇일지 가보자! 현재 업데이트 날짜가 공개된 이후로 여러가지 업데이트 분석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쿠즈마님이 공개하셨던 신세계 리메이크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자, 그래서 현재 커뮤니티는 요 신규 스킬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요 킹피스 미스테리 스킬에 대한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한 가지 힌트는 빛빛의 각성기는 아니라는 정보인데요. 초창기에 공개됐던 빛빛검의 이미지는 확실히 이런 식으로 생겼었고요. 요번 스킬과 비교를 해보면 노란색인 것 빼고는 비슷한 부분이 없어 보이죠. 그래서 유저분들은 요 검이 신규 현상금 무기와 관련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희도 알다시피 아직까지 현상금 검에 대해서는 공개가 된 적이 없는 상황인데요. 일단 지금까지 공개된 검들을 역추적해보면은 일단 푸른색 검, 이외에도 카타쿠리 창이나 개발자님들의 작품에서 검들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드라곤님의 작품에서 힌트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검일까? 짜잔! 요번 스킬과 비슷한 검이 보이시나요? 바로 지난번에 저희가 분석했던 요 해골 모양의 검인데요. 보시면 정확하게 요 스킬의 실루엣으로 활용이 된 모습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비슷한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똑같긴 하다. 참고로 요 무기의 이름은 헤드헌터, 현상금 사냥꾼으로 볼 수 있겠죠. 굉장히 당황스럽지만 분석 영상을 만들던 중에 쿠즈마님이 공개를 해주셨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새로운 검의 모습은 저희가 찾았었던 헤드헌터의 검이 맞았고요. 그래서 퀄리티를 보니까 굉장히 더더욱 멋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 자, 그리고 다른 각도에서의 스킬의 모습도 공개를 해주신 모습인데요. 꽂혀있는 검의 모습을 보니까 완벽하게 헤드헌터의 검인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 New 4에서 6 Sword coming soon이라는 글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자세한 정보는 없지만 새로운 검의 개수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검의 개수는 푸른색 빛빛검 현상금 총 3가지인데요. 다음으로 공개될 신규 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 자, 게다가 유저분들이 또 여기에다가 재밌는 분석을 더해주셨더라고요. 킹피의 검은 굉장히 다양하지만 스킬의 모델링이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요. 파이퍼와 에이스 단검의 스킬 모델링이 비슷한 케이스가 될 수가 있겠죠. 오! 자, 최근 등장했던 스킬과 비슷한 검을 찾아보면은 짜잔!
바로 샹크스 검의 X스킬과 비슷한 모델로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검이 땅으로 내려 꽂히는 느낌이 저희가 봐도 비슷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샹크스의 X스킬은 순간 데미지가 최상위권에 속하는 모델인데요. 그래서 고대 3두류 정도의 S급에 포함이 될 것으로 추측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현상금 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요번에는 새롭게 도입될 현상금 보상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즈마님이 정확한 공지로 현상금 보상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업데이트가 가까워지면서 어느 정도의 현상금이 필요할지 분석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아하.
일단 고인물님들의 입장에서는 최소 1000만원의 현상금이 있어야 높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보다 많은 분들이 얻기 위해서는 100만 정도가 적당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현상금 보상은 뉴비분들에게도 충분한 보상이 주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쨌든 잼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될 수 있겠네요.
교생님, 파이프 G스킬 준비하고 비센토 칼 누르고 바로 스킬 쓰면 꿀잼입니다.
파이프 들고 바꾸자마자 G스킬 쓰면 됨.
자, 요번 시간은 구독자님들의 댓글을 실험해보는 시간. 자, 파이퍼를 들고 제트스킬! 뭐야? 이 상태로 공격도 할 수 있으려나? 아니, 이거 진짜 되는데?
뭐야 이건?
공격! 아니, 공격이 되지 않잖아! 자, 그래서 초대형 업데이트가 완전히 마무리 단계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정확한 날짜가 공개된 것은 처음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킹피스 특별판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과 분석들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과연 신규 레이드로는 어떤 보스가 등장을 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군요. 자, 이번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off to Texas 2 by 2. Skip to my Lou, my darling.